안녕하세요. 코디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거래 시작까지 지금 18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18분 정도 남아 있는데 얼마나 또 상승을 할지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요. 보통 40% 최근에 상장한 코인들은 40% 정도, 상장 코인들이 40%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최소 40%를 상장할 수 있더라고 하고, 우리가 이 시장가로 매수를 한 다음에 시장가로 매도를 하면 되거든요. 시장가로 매수 매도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누구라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장가 매수, 시장가 매도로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최소 반절인 20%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20%의 수익을 현실적으로 가져가면은 여러분들은 좋은 거죠. 20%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내가 100만 원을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 20%면은 20만 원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내 총 합이 120만 원이 되는 거죠. 내가 100만 원 투자했는데 이거 상장 한 방에 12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 지금 17분 뒤면은 상장을 합니다. 16분 뒤면. 자, 코디스 이 코인은요, 솔라나 네트워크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솔라나 계열이 은근 상승이 많이 되는 편이기도 합니다. 코디스 코인은요. 그래서 이런 지금 이전에 비트레이어나 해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 이벤트도 같이 했어요. 근데 여기도 보면은 수수료 이벤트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많이들 참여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전에 비트레이어와 해미는 어떻게 됐냐? 비트레이어 상장했을 때 여기서 시작했고 48% 상승을 했고요. 해미는 상장하고 나서 44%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코디스 상승했을 때 40%라고 러프하게 보고요. 이 반절인 20%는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매수를 통해서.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시장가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팔 때도 시장가 매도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먹을 수 있는 방향, 방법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텔레그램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에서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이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부자의 길로 투자를 통해서 성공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는 어떤 정보를 나누는지 지금 만나보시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VVIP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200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아래에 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어터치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310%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20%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3월 불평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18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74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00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36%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21일까지 쟀을 때 약 48.1%로 36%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3월 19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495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600원까지 해서 20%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19일부터 22일까지 해서 약 23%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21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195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240원에 23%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20일 날, 요때가 20일이에요. 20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23.66%로 23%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